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페로코체는 피브이피에서는 쓰기 굉장히 힘들지만 레이드에서는 격투와 벌레 타입에서 각각 최근 새로운 디피에스 일 위가 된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페로코체는 벌레 격투 듀얼 타입이라 비행에 이중약점 찔리기도 하고 방어력이 너무 낮아서 삼십 레벨만 맞춰도 솔플 할 수 있는 포켓몬들이 너무 많습니다. 왜 그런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한국 시간 기준으로 이 페로코체 레이드 진행 기간은 팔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점심 열두 시까지 단독으로 등장하고요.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메시붕 전수목 텅비드와 함께 섞여서 또 등장합니다. 운이 아무리 좋아도 색이 다른 페로코체는 만나보실 수가 없고요. 그럼 페로코체의 레이드 성능과 PVP 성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종족값과 배울 수 있는 기술 목록들은 보고 계신 자막과 같습니다. 이 종족값만 보셔도, 특히 공격력만 보셔도 이 피브이피보다는 레이드에 가까운 느낌이 듭니다. 기술 배치가 약간 아쉽긴 하지만 실제 PVP 성능과 레이드 성능을 확인해보면은 슈퍼리그나 하이퍼리그에서 쓸 수 있는 레벨인데도 불구하고 랭킹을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슈퍼리그를 팔백 마리 정도 보여주고 있고 하이퍼리그는 육백 마리 정도까지 보여주고 있는데 그 밖의 순위 어딘가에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그만큼 피브이피에서는 쓰기 힘들다는 뜻인 것 같고, 하지만 레이드에서는 어, 정말 꼭 써보고 싶은 포켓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격투 타입에서는 메가진화 제외하고 최근 새로운 디피에스 일 위가 된 포켓몬이지만 내구도가 너무 낮고 또 졸업 기술도 일 차징이라 적어도 반감 이상은 받아낼 수 있는 기술을 만나야 활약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이 벌레 타입에서도 메가진화 제외하고 새로운 일 위가 된 포켓몬이긴 하지만 또 역시나 내구도가 너무 낮아서 이 반감 이상으로 받아내는 기술을 만나야 아, 충분히 레이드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이제 페로코체를 효율적으로 잡기 위해 상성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누가 봐도 이 벌레, 어, 바퀴벌레 닮아서 벌레 타입은 예상되겠지만 또 격투 상성도 들어가 있습니다. 벌레 격투 듀얼 타입이라 우리가 잡을 때는 이 점 오육 배 데미지 줄 수 있는 비행 기술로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고, 강풍 날씨 이용하시면은 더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페로코체를 잡기 위해 실제 디피에스와 티디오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이 디피에스와 티디오 정확한 뜻을 모르신다면은 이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 우측 상단 이렇게 카드 누르시면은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계산 조건은 이 보시는 자막과 같고요. 이 조건 속에서 현재까지 포켓몬고에 출시된 모든 포켓몬들 다 계산해 봤을 때 이 삼십 위까지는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이 순위대로 기르셔야 여러분들 별의 모래 투자 대비 효율적으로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포켓몬들 중에서도 별의 모래 쏟아부으실 때, 어, 신중하게 고민하셔야 되는데, 여기 없는 거에다가 별의 모래 퍼부시면은 인생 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계산 결과 보시면은 삼십 레벨만 맞추셔도 아무런 부스트 받지 않아도 여기 있는 모든 포켓몬들 다 한 계정으로 클리어가 가능한 속도입니다. 특히 티디오가 이천오백에 가까운 이 그림자 칠색조, 그림자 루기아 에이펙스, 칠색조, 뭐 정화 루기아 에이펙스 이런 아이들로 여섯 마리 맞추신다면은 대기실 한 번도 안 다녀오고도 솔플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천이백오십 이상으로 맞춰주시면은 대기실 한 번만 다녀오고도 충분히 솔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나이언틱이 이번에 예외적으로 이 페로코체를 육성으로 내놓는다고 하더라도 이 그림자 파이어, 뭐 그림자 칠색조 정도면은 충분히 솔플 가능한 속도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딱 네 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 페로코체 레이드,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들께서 혼자서도 모두 클리어하시길 응원할 거고요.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 시리즈가 이 기존 구독자들로부터 이 사랑받지 못하는 시리즈 중 하나가 되어버려서 어, 지금 이 채널 성장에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는, 어, 시리즈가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여러분들께 도움이 안 되셨다면은 억지로 좋아요 누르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좋아요 누른 걸 깜빡하셨다든지 어, 도움이 안 되고 있는지를 어, 객관적으로 체크해보고 싶고요. 예, 억지로 예, 좋아요 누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